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매일 뉴스를 통해 접하지만 정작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공포는 외면하고 싶어 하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경제의 냉혹한 현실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월급이 들어왔던 날의 숫자가 아니라 카드가 빠져나가고 대출 이자 내고 월세 내고 남은 그 초라한 숫자 말입니다. 그 숫자를 보고도 나는 괜찮아, 이천이십육 년도 문제 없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신가요? 요즘 뉴스에서는 희망적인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드디어 금리가 내려간다. 경제 연착륙에 성공했다. 이제 다시 자산시장에 봄이 온다. 마치 긴 겨울이 끝나고 따뜻한 봄이 온 것처럼 부동산 카페에는 다시 영끌 이야기가 돌고 주식 투자자들은 행복 회로를 돌립니다. 하지만 의사가 환자에게 가장 독한 주사를 놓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환자가 건강해서 비타민 주사를 놔줄 때가 아닙니다. 심장이 멈추기 직전 지금 안 하면 죽습니다 라고 외치며 꽂는 게 바로 그 주사입니다. 지금 우리 귀에 들려오는 금리 인하라는 단어. 이것은 경제 회복의 팡파르가 아니라 숨이 넘어가는 한국 경제라는 환자에게 꽂는 마지막 아드레날린 주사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아도의 경제학에서는 일 퍼센트 성장 시대, 인구 소멸, 그리고 에이아이의 공습이라는 삼중고가 겹친 이천이십육 년의 지옥문 앞에서 왜 얼마를 가졌느냐가 아니라 매달 얼마가 들어오느냐가 생존을 가르는 유일한 열쇠가 되는지 아주 적나라하고 냉철하게 파헤쳐 보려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금리 인하의 실체부터 뜯어봅시다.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미국 연준이 피벗 통화정책 전환을 선언하고 한국은행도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기대감에 영끌족들은 이자 부담이 줄어든다고 안도했고 자영업자들은 숨통이 트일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경제학적으로 금리 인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제가 쌩쌩 잘 돌아가는데 더 잘 돌아가라고 기름칠을 해주는 예방적 인하입니다. 가벼운 두통에 먹는 타이레놀 같은 거죠. 다른 하나는 경제가 심정지 상태에 빠져서 억지로라도 심장을 뛰게 만들려고 충격을 주는 응급처치용 인하입니다. 말기 암 환자에게 놓는 모르핀 주사와 같습니다. 통증은 줄어들지 몰라도 병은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금리 인하는 명백히 후자입니다. 과거를 돌아볼까요?
이천 년 닷컴 버블 붕괴 직전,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직전에도 연준은 금리를 내렸습니다. 시장은 와, 돈 풀린다 하며 잠깐 반등했지만 진짜 쓰나미는 그 직후에 들이닥쳤습니다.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린다는 건 경제가 지금 심각하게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자백하는 행위입니다. 환자가 위독하니 응급처치를 시작한다는 뜻이죠. 그런데 시장은 모르핀을 맞고 잠깐 통증이 줄어든 환자가 나 이제 다 나았어 하고 뛰어다니는 것과 같은 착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금리를 내려도 돈이 돌지 않는 동맥경화 상태라는 점입니다. 금리 인하가 효과를 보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돈을 빌릴 사람이 있어야 하고 그 돈을 투자할 곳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계 부채는 이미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를 넘겨서 더 이상 빚을 낼 여력이 없습니다. 디에스알 규제로 대출 문턱은 높아졌습니다. 기업들은 투자할 곳이 없어서 현금을 쌓아만 둡니다. 내수는 얼어붙었고 중국은 경쟁자가 되어버렸는데 공장을 지어서 뭘 하겠습니까? 결국 금리를 내려서 푼 돈은 실물 경제로 흐르지 못하고 다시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 시장으로 쏠려 또 다른 버블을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축제의 시작이 아니라 지옥문이 살짝 열리는 시점일 뿐입니다. 우리 앞에는 세 명의 암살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암살자는 가계 부채입니다. 백 킬로그램짜리 모래주머니를 차고 뛰다가 금리가 내려서 구십오 킬로그램이 되었다고 갑자기 날아다닐 수 있을까요? 여전히 무겁습니다. 원금 상환 압박은 그대로입니다. 두 번째 암살자는 런치플레이션입니다. 점심 한 끼에 만 오천 원, 사과 한 알에 일만 원 하는 고물가 시대. 경기는 식어가는데 물가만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의 늪입니다. 금리 인하로 돈이 풀리면 물가는 더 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암살자는 식어가는 성장 엔진입니다. 과거 우리를 먹여 살렸던 중국 특수는 끝났습니다. 중국은 이제 최대의 경쟁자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일할 사람은 줄고 부양할 노인은 늘어납니다. 잠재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로 추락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일자리의 증발입니다. 일 퍼센트 성장 시대의 의미를 아십니까? 고성장 시대는 의자 늘리기 게임이었습니다. 음악이 멈출 때마다 의자가 하나씩 늘어나서 열심히 뛰면 누구나 앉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저성장 시대는 의자 뺏기 게임입니다. 음악이 멈출 때마다 의자가 하나씩 사라집니다. 옆 사람을 밀어내야 내가 앉을 수 있고 누군가는 반드시 탈락해야 하는 잔인한 게임입니다. 기업이 이익을 내려면 매출을 늘리거나 비용을 줄여야 하는데 시장 파이가 안 커지니 비용 절감, 즉 인건비 따먹기에 올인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구조조정의 칼날은 공장 노동자가 아닌 화이트 칼라, 사무직을 겨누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삼십사 세 대기업 과장 오지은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녀는 팔 년차 직장인으로 엑셀 정리, 보고서 작성, 회의 자료 준비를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연봉은 칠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회사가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지은 씨에게 들어가는 사 대 보험, 퇴직금, 복리후생비까지 합치면 연간 비용은 일억 원이 넘습니다. 반면 최신 에이아이 구독료는 월 오만 원, 연간 육십만 원입니다. 지은 씨 한 명 쓸 돈으로 에이아이 이백 개를 돌릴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엑셀 정리를 영 점 일 초 만에 끝내고 밤샘 야근을 해도 불평하지 않으며 휴가도 안 갑니다. 회사는 냉정하게 선택합니다. 지은 씨, 미안하지만 재계약은 어렵겠습니다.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게임의 룰이 바뀐 것입니다. 사람이 필요 없는 시스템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단순히 성실하게 일하는 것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삼십구 세 가장 박진우 씨의 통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는 수도권의 팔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겉보기엔 번듯한 중산층입니다. 부부 합산 월소득 육백삼십만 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월급날 다음날 풍경은 처참합니다. 대출 이자 백이십만 원, 관리비 이십오만 원, 보험료 사십오만 원, 카드값 백팔십만 원, 학원비 팔십만 원, 이틀 만에 사백팔십만 원이 증발합니다. 남은 돈 백오십만 원으로 한 달을 버텨야 합니다. 그런데 회사 실적 악화로 성과급이 깎이고 부모님 병원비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편의점에서 카드가 잔액 부족으로 긁히지 않습니다. 진우 씨는 멘붕에 빠집니다. 나 팔억짜리 집도 있고 주식도 있는데 왜 라면 하나를 못 사 먹지? 이것이 바로 자산 부자, 현금 거지의 함정입니다. 장부상 자산은 십억인데 당장 쓸 현금이 없어서 무너지는 흑자 부도가 개인에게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반면 삼십 세 정예린 씨를 봅시다. 그녀는 자산이 일억도 안 됩니다. 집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월 사백만 원의 현금 흐름이 있습니다. 월급 외에 배당금, 부업 수익, 콘텐츠 수익, 달러 이자 등 작은 파이프라인 여러 개를 꽂아두었습니다. 위기가 와서 집값이 폭락하면 진우 씨는 공포에 떨며 헐값에 집을 내놓겠지만 예린 씨는 어? 싸졌네. 더 사야지라며 줍줍에 나섭니다. 사막을 횡단할 때 금덩어리 십 킬로그램을 짊어진 사람과 매일 물이 솟는 작은 물통을 든 사람.
누가 살아남을까요? 금은 마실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옥문이 열릴 때 가장 먼저 탈락하는 사람은 월급이라는 단 하나의 파이프라인에 목숨을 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산의 크기만 믿고 현금 흐름을 무시한 사람들, 소위 깔고 앉은 돈만 많은 사람들입니다. 부동산은 거래 절벽이 오면 팔고 싶어도 못 팝니다. 주식은 폭락장에서 반토막이 납니다. 하지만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은 위기 때 나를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이자 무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생존 전략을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째, 노동의 엔진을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일, 창의성과 공감 능력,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현금 파이프라인을 다각화하십시오. 월급 외에 배당주, 리츠, 채권, 달러 자산, 부업 등 아주 작은 돈이라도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 원화 자산에만 올인하지 말고 달러 자산을 확보해 리스크를 분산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셋째, 지출의 브레이크를 밟으십시오. 나쁜 빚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 최소 육 개월치 생활비에 해당하는 비상금을 확보해 둬야 합니다. 통장이 마르는 순간 선택권은 사라지고 노예가 됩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입니다. 정부가, 회사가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기대는 버려야 합니다. 금리 인하 뉴스에 취해 다시 빚을 내는 사람, 저수지의 크기만 자랑하는 사람은 가장 먼저 휩쓸려 갈 것입니다. 반면 지금부터 묵묵히 우물을 파고 작은 파이프라인을 연결하며 흐름을 만드는 사람만이 일 퍼센트 성장의 겨울을 버티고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옥문 앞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줄 서서 기다리다 탈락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미리 다른 출구를 뚫고 나가는 생존자가 되겠습니까? 선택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도의 경제학이었습니다.